제목이 나타날 일의 종과 증인 이 부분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메시지를 잡고 계속 강단 메시지 잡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왜 그러냐 하면 초대교회 이후입니다. 초대교회 이후로 그리스도 이름이 땅끝까지 증거가 다 되어집니다. 초대교회 이후. 그리고 로마가 국교화되면서 또 알렉산드라, 알렉산더라고 하는 대, 대왕이 일어납니다. 이 대왕이 일어나서 모슬렘까지 다 정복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모슬렘에도 그리스도 이름이 증거되어지고 또 성경이 증거가 되어집니다. 지금 거의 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들어갔습니다. 모슬렘이고 어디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다 들어갔어요. 다 이름이 들어가고, 그리고 뭐 전 세계에 성경이 또 다 들어갔습니다. 육십육 권 성경은 다 들어가가 있습니다. 보세요. 이렇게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이름이 초대교회 이후로 지금까지 전 세계에 다 들어갔다는 것. 성경도 그렇게 다 들어갔다는 것은 여기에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의 축복이 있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나타나심, 이 나타나심을 통해서 이렇게 전 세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증거되어지고 성경이 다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그러면 제가 이번에 기도하면서 뭐를 딱 잡게 되어졌냐? 임재의 축복을 놓고 기도를 하되 임재의 축복을 통해서 동시에 동시에 주님의 권능도 함께 임하도록 기도해라는 겁니다. 얼마나 분명한 기도입니까? 이렇게 주님은 분명한 기도를 주시더라니까요. 주님의 임재의 축복을 놓고 기도하되 그 임재의 축복을 통해서 주님의 권능이 임하도록 기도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떤 결과가 일어나느냐? 분명히 주님의 임재를 통해서 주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립니다.
주님이 통치하고 다스린데 주님이 나타나시는 결과가 일어나요. 나타나신다니까요. 그럼 주님이 나타나시면 주님의 권능이 따라서 나타나, 나타나야 돼요. 주님의 권능이 따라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야 불치병도 치유가 되어집니다. 주님의 권능이 나타나야만이 모든 흑암 세력이 다 무너집니다. 다 무너지게 되어져 있어요. 아, 우리 주님께서 이 부분을 기도하게 하라 하시구나. 주님의 권능이 임하도록, 권능이 임하도록. 그래야 주님이 나타나실 때 권능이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이렇게 권능이 나타나신다. 자, 저와 여러분이요, 강단 말씀을 잡고 오늘부터 주의 임재와 동시에, 주의 임재와 동시에 주님의 권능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주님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주님의 권능도 나타나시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한 주간 계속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그 집에서도 이 기도를 해야 되겠죠. 주사랑교회 주님의 임재의 축복과 주님의 권능이 임하시고 주님의 나타나심과 주의 권능이 나타나시기를 원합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고 여러분 가정을 놓고도 그렇게 기도하시라니까. 주여, 오늘 우리 가정에 주님이 임재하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권능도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에 주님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권능도 나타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의 모든 복음을 방해하고 전도를 방해하고 또 선교를 방해하는 모든 흑암들이 다 무너지도록 주의 나타나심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한 주간 계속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정이 가장 복된 가정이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주사랑 교회 임재의 축복과 주님의 권능의 나, 이 권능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가장 우리 주사랑 교회가 축복된 복된 교회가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 누가 복된 교회를 만들어 갈 수 있겠습니까? 바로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복된 기도 하시기를 그렇게 바랍니다. 이 기도가 가장 분명하고 사실적인 기도다. 자, 이렇게 잡으시고 두 번째로 오늘 십육 절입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저는 교회 부흥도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삼 절 이 말씀 속에서 교회 뭐 부흥, 전도, 선교, 땅끝까지 증거되어지는 축복 전부 다 십육 절에 다 있습니다. 자, 십육 절 제가 한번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으로 삼으려 함이니. 할렐루야. 자, 여기에 잘 보면 십육 절 이 한 구절에 과거, 현재, 미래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시제가 여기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첫째, 그러면 과거는, 과거가 들어있는데 과거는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다메섹 사건을 지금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다메섹 사, 다메섹에서 내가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다메섹에서 내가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찾아오셨습니다. 자, 이렇게 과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현재는 뭡니까? 지금 아그립바 왕 앞에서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그립바 왕. 그 다음에 미래는 뭡니까? 장차 나타날 일. 자, 이것이 미래입니다. 그럼 여기에 두 시제가 있댔잖아요. 두 시제가 뭐냐? 두 시제. 그 첫 번째가 다메섹에서 오늘 여기 보면 이래 말하죠. 내가 네게 나타난 것과 네가 나를 본 일. 다메섹 사건을 말합니다. 자, 이 다메섹 사건을 말하고 그 다음에 한 시제는 뭐냐? 한 시제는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종과 증인을 삼는다. 그래 뭡니까? 장차, 장차 바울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타내 주시겠다는 거예요. 장차 바울을 통해서 나타내 주시겠다. 이미 다메섹 사건에 그 사건을 바울이 이야기하면서 이제 나를 통해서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이 시제를 말하고 있죠. 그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세 번째 가서 종과 증인을 삼는 겁니다. 종과 증인 아주 중요하죠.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종과 증인을 삼는다. 나타날 일에 종과 증인을 삼는다. 자, 그럼 다시금 서론으로 돌아갑니다. 초대교회 이후로 로마가 국교화가 되어지죠. 그 당시 로마가 가장 강대국이었잖아요. 오늘날 미국과 같잖아요. 그래, 로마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온 땅에 다 증거가 돼붙는 거예요. 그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온 땅에 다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알렉산더 대왕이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기를 잘 알잖아요. 저 인도까지 다 가서 정복하잖아요. 모슬렘 다 정복하고 들어가잖아요. 그래, 그분이요, 얼마나 또 나름대로 신실한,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에요. 그래, 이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이 저 모슬렘 국가까지 다 들어갔다. 그러면 오늘날 보세요. 오늘날 전 세계에 성경이 다 들어가 붙는 거예요. 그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온 땅에 다 증거되어지면서 성경이 다 들어가 붙다니까요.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한 국가가 바로 영국입니다. 영국이 그렇게 중요한 성경을 전 세계로 들어가도록 그 발판을 깔아줬는 거예요. 발판. 자, 그래. 이 역사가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증거되어지고 이렇게 성경에 들어간 바로 그 역사가요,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이 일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전 세계에 예수 이름이 증거가 되어지고 오늘날까지 성경이 전 세계에 들어간 바로 그 배후에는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이 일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금 그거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종으로 삼고 증인을 삼다, 이 말이 뭐냐? 사람들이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왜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합니까? 알렉산더 대왕은 모르겠어요. 내가 그분하고 얘기한 적이 없어서. 그분은 자신을요, 하나님 앞에 주님, 내가 이렇게 모슬렘까지 다 정복하고 예수 이름을 증거한 이 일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하셨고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타나신 일입니다. 이게 종이에요. 이게 종이라니까. 근데 사람들이요, 주님의 나타나심, 분명히 나타나심이에요. 이 일에 전 세계가 성경과 그리스도 이름을 잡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착각을 하느냐? 어떤 착각을 하겠습니까? 내가 바로 위대한 인간이다. 그렇게 착각한다니까요. 아니, 그리스도가 나타나셔서 지금 일어나는 일인데, 여러분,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되어지면요, 불치병도 치유가 됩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나타나니까 베드로가 전에는 늘 성전에 들어갈 때 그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를 보고요, 손이 얼마나 부끄러운지. 왜? 아니, 제대로 동전을 가지고 동냥을 하는 그에게 돈을 못 주니까 손이 부끄럽잖아요. 그런데 그리스도가 베드로를 통해서 나타나시니까 이 베드로가요, 앉은뱅이를 보고 앉은뱅이를 보고 그렇지, 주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누가 역사했습니까? 그리스도가 나타나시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그리스도가 나타나니까 베드로가 지나가는 그 길에 침대하고 요하고요, 막 가져가고 막 까는 거예요. 행여나 베드로의 그림자만 지나가도 어떠한 병자도 일어나더라 하는 거예요. 병에서 치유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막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요, 베드로 지나가는 그 길에 침대와 요를 가져놓고 막 병자들을 막 눕혀놨다니까. 여러분 보세요. 베드로가 성령 충만 받고 한 번 외치는데요, 성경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 삼천 성도가 막 일어나 보는 거예요. 자, 이거 누가 한 짓입니까? 누가 한 일입니까? 누가 한 역사입니까? 그리스도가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 그리스도가 나타나셔서 삼천 성도를 일으켜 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마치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막 자기 메시지 받으면요, 막 자기가 마치 자기가 마치 마치 그리스도라. 자기가 마치 그리스도라. 자기가 막 왕적인 존재다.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지금 뭐 자기가 불의 사자고 자기가 지구상에서 하나뿐인 능력의 종이라 그러고 막 전부 다 착각해요. 아니, 그리스도가 나타나셨는데. 그래서 여기서 뭐요? 그리스도가 나타난 일에 주님은 바울을 종으로 삼겠다는 거예요. 종으로 삼겠다. 여기에 성경 제가 구절을 하나 설명을 해드립니다. 예수님 공생애에서 어떤 말씀을 했느냐? 자, 종의 자세로 무익한 종으로 낮추라. 거기에 보면 누가복음 십칠 장 칠 절에서 십 절. 제가 좀 이렇게 설명해서 얘기해 드리겠어요. 밭에서 일하는 종이 있잖아요. 그 일하는 종이 밭에서 일을 하고 얼마나 되겠어요? 힘들지. 그래, 그렇게 땡볕에서 그렇게 일하다가 이 종이 집에 오면 앉아서 먹을 할 자가 누가 있느냐? 없다는 거예요. 종이 그렇게 수고하고 집에 오면 야, 너 앉아서 편안하게 밥 먹을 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고 주인이 뭐라 하느냐? 주인이 종 보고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네가 수종 들으라는 거예요. 그렇게 고생하고 힘들게 일하고 온 종 보고 그래 편히 앉아서 자, 너 밥 먹고 그렇게 해라 그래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내 먹을 거 상을 차리라는 거예요. 그래 내, 내가 먹을 동안 너가 수종 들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래 수종 들고 있어라. 그러면 이 종이 그 후에 먹고 마시라 그렇게 하지 않느냐. 그렇다고 해서 그 종이 불평, 불평하느냐? 불평 안 한다는 거예요. 그 종이요, 나는 무익한 종이라. 내가 행할 일을 한 것뿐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비유를 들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우리가 종의 자세로 주님의 그 나타나심 그 일에 종의 자세로 내가 낮추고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이 일을 하셨습니다. 나는 무익한 종인데 나를 통해서 주님이 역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낮은 자세로 주님께서 하신 그 일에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자세로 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착각한다니까요. 마치 자기가요, 지구상에서 최고의 인간이라. 자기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고 나를 통해서 기도받는 사람들은 전부 다 축복받는다. 어? 이런 얘기하고 전부 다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착각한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의 그 말씀입니다. 바울은 어떻게 했냐? 진짜 종의 자세로 했다는 거예요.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내가 그렇게 굶주리고, 내가 매맞고, 바울은 한 번도 그렇게 그렇게 매를 맞고, 그렇게 비천에 거하고, 그렇게 굶주리고, 토굴에 자고, 뭐 그렇게 해도 주님 한번 불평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주님, 나를 통해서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어지는 이 일에 바울은 감사했다는 거예요. 내 주 예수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모든 것 나는 다 해로 여길 뿐이다. 오직 그분만이 위해서 바울은 영광 돌리면서 복음 전했다. 이 자세 가지라는 거예요. 이 자세. 그래, 나타나는 그 일의 종과 증인, 그렇게 주님은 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걸 다 하면 우리도 마찬가지겠죠. 일평생, 우리도 일평생 종의 자세로, 종의 자세로, 낮은 우리가 자세로 그렇게 산 주님의 나타나심에 산 증인이 되어져야 된다. 할렐루야. 성경에 보니까 그렇더라니까. 여러분, 아브라함 보세요. 아브라함도 하나님 앞에 뭐라고 하느냐? 자신이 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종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십팔 장 그 오 절에 가서 보면 우리가 창세기 거기에 가서 뭐라고 자기에게 마므레 상수리 숯불에 그렇게 찾아오신 그 주님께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고백을 하느냐. 그 십팔 장 오 절에 가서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십팔 장 오 절을 한번 읽어 드리도록 합니다. 십팔 장 오 절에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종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다. 바울은, 어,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인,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이렇게 종의 자세로 항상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십구 장 십구 절에도 분명히 그렇게 아브라함이 고백합니다. 주의 종이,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그래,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하면서 은혜 주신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모세도 출애굽기 사 장 십 절에 가서 보면 다 자신은 주님 앞에 종이다 하는 거예요. 다 종이다 그렇게 하고, 사무엘도 마찬가지고 다윗도 마찬가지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러면 예수님은 예수님은 어떻게 고백했냐? 사도행전 삼 장 십삼 절 하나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여기 보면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바울은, 여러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일 절에 가서 보면 어떻게 고백했냐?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여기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여기 보면 사도로 부르심 받은 것이 더 영광스러운데, 그런데 종을 더 앞세우더라는 거예요. 내가 사도로 부르심 받은 것보다 내가 하나님의 종임을 더 앞세우는 거예요. 종을 더 앞세우더라는 거예요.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앞세우지 않고. 얼마나 바울이요, 하나님 앞에 종된 것을, 종된 것을 이렇게 감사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는 보면서, 아, 착각도 너무 착각을 하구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마치 자신이 위대한 인간으로, 뭐 그래, 한국에 보면요, 자신이 하나님이다 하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 전부 다 착각하는 인간들 아닙니까? 자, 오늘 이렇게 고백합니다. 결론입니다. 제가 이번에요, 기도하면서 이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요, 결국은 어떻게 연결되느냐? 주님의 공중재림과 연결될 겁니다. 주님의 공중재림과 연결되어져요. 그래, 공중재림은 뭡니까? 주님의 공중재림은 주님께서 공중에 나타나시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 그 비유가 뭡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가서 보면 비유를 하는데, 그 비유가 뭐냐? 마치 번개가 번쩍거리면 저 동에서 그리고 저 서에서 다 보인다는 거예요. 번개가 번쩍거리 보면. 주님께서 공중에 나타나실 때 이제는요, 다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다 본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공중에서 주님께서 나타나심을 말합니다. 주님이 약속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잘 한번 보세요. 주님은 주사랑교회를 통해서 나타나시는 역사가 결국은 이제 주님의 그 마지막 약속하신 것, 약속하신 대로 공중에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자, 공중에 나타나시면, 이 나타나시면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다 본다는 거예요. 다 보는 이런 나타나심이 마지막, 마지막에 일어나겠죠. 저는 여기에서요, 기도 제목을 하나 딱 잡게 됩니다. 무슨 기도 제목을 딱 잡았냐? 아, 우리 주님은요, 분명히 주님이 나타나시는 교회에 택하신 백성들 다 보내줘요. 주님 나타나시는 그 교회 구원받을 자를 다 보내주십니다. 주님께서 실제로 나타나시는 교회 진짜 알짜배기 성도들 다 보내주시고 알짜배기 산업인들 다 보내주시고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까지도 다 보내주십니다. 어디에? 주님 나타나시는 교회. 할렐루야. 그래서 그 나타나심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 주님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그 교회 그야말로 천국 잔치가 벌어진다는 사실. 그 교회가 주일은 완전히 뭡니까? 천국 잔치예요. 할렐루야. 그럼 우리는 무슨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의 나타나심. 오늘 꼭요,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잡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나타나심 그 임재를 통해서 권능이 임하고 주님의 나타나심에 주님의 권능이 나타나시는 일로 놓고 계속적으로 한 주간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이제 제가 일주일 지나면 다음 주 월요일 어, 노예를 합니다. 노예하고 그동안 일 년 동안 노예를 받던 일을 이제 어, 다음 또 노회장에게 인계가 되어지겠죠. 제가 이 년을 노회장을 하면서 이번에는 어, 주님께서 진짜 노예를 위해서 어, 섬길 수 있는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제가 노회장 하면서 주님의 나타나심에 대한 이 메시지의 기도의 제목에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칠 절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라. 주를 사랑할지어다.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 나타나심에 저와 여러분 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앞으로 이 기도를 우리가 많이 해야 됩니다. 주의 임재를 통해서 주님께서 능력으로 임하시고 주님의 나타나심을 통해서 주님의 권능이 나타나는 우리 주사랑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이 기도 제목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가장 분명하고 정확하고 사실적인 기도로 영광을 돌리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